톡구가 제일 어렵지. 톡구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. 이 노래는 캔디랜드. 영어로 캔디랜드란 노래예요. 누구 노래였더라? 무슨 남성 그룹 아이돌 노래였던 것 같은데? 야, 톡구 어려운데 난이도 쉬움인지 모르겠어. 어제도 나 혼자 새벽에 게임 하다가 톡구, 일본인 톡구 빠꾸스 만났는데, 야, 진짜 잘하더라. 그 로난인가 그 사람 있잖아요. 어제 만났는데, 야, 쌍판화계에서는 아시아 최고인 것 같아. 그 사람만큼 쌍판화 잘 쓰는 사람 못 본 것 같아, 진짜. 어, 플라잉 빌리. 어제 만나가지고 또 묘기 보여주더라고. 오토헤븐이었는데 막 버스 위에 올라가고 진기명기 펼치더라. 어, 오토헤븐에서 날라다녀, 애가. 빰부즈. 미프님 토끼 딸 쓰고 방송하실 때부터 봤어요. 컴맹이라 로그인을 못했어. 아, 그때면 진짜 옛날인데. 옛날부터 저를 봐주시는 분이셨구나. 여기 판자 부술라고 올 것 같거든요? 음, 딴 데 가나? <coughs> 오른쪽으로 빠지죠? 다시 오는 것 같은데? 튀어. <coughs> 저는 요맵 아직도 어렵던데 할만하세요? 저는 이제 좀 할만한 것 같아요. 판자만 잘 뜬다면, 여기도 판자 잘 뜰 때 있고 안 뜰 때 있어서 판자만 잘 뜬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. 판 창문이 여기 하나 뚫리고 이쪽은 뚫렸나? 오케이, 괜찮은 창문 뚫렸네요. 여기 이 창문이 제일 괜찮더라고, 이 창문. 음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여기 판자가 안 뜬니? 일로 오지 않을까 바로? 뜬다. 얘 medikit이기 때문에 medikit으로 힐하는 게 더 빠를 거예요. 가다가 나를 만나면 좋을 텐데. 아마 근데 이 픽한테 가겠지? 직사니까.
아, 이거 이 픽이 좀 버텨줘야 되는데. 시로크로님 hi요. 이 픽 잘 숨었나 보다. 다행이고. 저 눕겠다. 쌍판한가? 아니다. 카비판한가 쌍판한가 모르겠다. 류님 hi요. 일단 이쪽에 큰 집에 있는 발전기 쪽은 많이 돌렸으니까 여기 정자 쪽에 있는 발전기 돌립시다. 여기 발전기는 것도 처음이다. 밀주? 글쎄요. 판화 밀주인가? 일단 판화인 것 같긴 한데. 디귿자 좀 아직 판자 안 썼나? 그때 개미자라고. 아. <laughs> 그거 저희 흑역사죠. 잘 꺾네. <clears throat> 흑재님 hi요. 여기 판자 있나? 이 이상한 판자는 뭐지? 얘가 망치 잘 쓰거든요? 망치 안 쓰네, 나한테. 짝집에 할배가 발전기 돌리고 있고 내가 이거 돌리고 있는데 짝배, 아, 짝집 거는 거의 다 돌렸을 거예요. 이걸 빨리 돌려야 돼요. 그리고 큰집 쪽에는 클로뎃이 하나 돌리고 있을 거야. 그러면 발전기 세 개 다 돌아가거든? 잘한다. 안쪽으로 모네. 돌렸고. 짝집 거 할배가 돌리는 거 다 같이 돌려줍시다. 어, 디귿자 쪽까지 잘 왔고. 근데 문제는 여기서 어허이, 잠깐요. 선생님. 짝집으로 가네?
이거 이피기 발전기 돌려줘야 되는데? 아마 큰 집 거 돌리고 있을걸요? 거기다 돌렸을 텐데 지금 이 시간이면. 오케이, 그쵸? 다 돌렸죠? 저희 남편이 얼마 전에 로그인을 해줘서 이제 채팅을 하네요. 어, 이, 채팅 해주시는 분들 제가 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, 아이고 채팅 감사합니다. <laughs> 또 옛날부터 봐주시는 분이 또 채팅하시면은 또 반갑고 좋지. <clears throat> 음, 완벽한 시간 계산. 어, 뭐야? 언제 누웠지 쟤? 열심히 <coughs> 열심히 발전기 하선하고. 어, 뭐야? 아, 데드하더 있구나 너. 자빅 쫓기나? 발, 반대편 문 떠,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할배인데 할배? 문 따주고 갑시다. 문 이쪽 아닌가? 아, 나 이러다가 괜히 개죽음 당할 것 같은데. 알고 보니 할배 그냥 개구에서 대기 중인 거 아님? 오호이. 개구네 여기. 일단 바베큐 각 피해야 되는데? 아, 에반데. 이 자리 에반데? 아, 치키나 본데? 봤다. 아하이. 할배 미안한데 <laughs> 죽어주셔야겠어. 할배! 할배! 할배 미안한데! 할배 미안한데! 아하이씨, 할배! 이 할배 참 이거. 아, 할배 이거 참 이거. 아이씨. 아, 할배 이거 빨리 나가시오 이거. 할배 이거 올 생각하지 마이, 마이소 할배. 할배 나가시오. 할배 만수무강하시오.
할배 빨리 나가시오! 할배! 할배 빨리 가이소! 나가소 할배! 가이소! 빨리 가이소! 빨리 가이소 할배! 아 빨리 가라고 이 영감탱이야. 나 결국 나가게 빨리 나가! 빨리 나가 이 영감탱이! 빨리 나가! 그렇지! 빨리 열려. 나이스! 야, 이걸 이걸 견자다니? 그지? <laughs> 갓김이다 진짜. <laughs> 이걸 견자단으로 두 명을 살리네.